왜냐하면 아이 때문에. 아이 그러면은 아우 삼십 분 안에 맞춰줘야지. 근데 난 삼십 분 안에 간다고 그랬는데 불안해 하잖아요. 그래서 안 맞으면은 또 그러니까. 나중에는 어 이제 천천히 가주셔도 된다고. 아이 그러지 그럴 수가 없지. 예. 아니 그럴 수가 없는 게 아니라 아이 천천히 가도 되는데. 아, 아무튼 뭐 그냥 그래가지고 시간 맞춰주고. 남편이 이제 퇴근하고 나오는 게 열한 시 반인데 그 좀 기다리면 안 되냐 내가 남편 보고 어? 한 오 분 기다리면 안 되냐 그랬는데 아이 문제가 걸려 있대요. 그래서 그래가지고 안 그러면은 원래는 집으로 가야 되는 건데 그냥 남편이랑 같이 가겠죠 뭐. 커피 한잔 하고 기다리라고 그랬죠 뭐. 커피 한잔 하고 기다리고 있어요. 그러고 그냥 안녕 그러고 왔어요. <laughs> 컨셉이 그거예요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
그러니까 딱 맞추는 것도 맞추는 거지만 아침에 출근할 때 조금 더 여유 있게 도착을 해서 후다닥 뛰어 올라가지 말고 어, 엘레강스하게 출근하시라.
삼백 미터 앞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그리고 커피 한잔 하시라. 컨셉이 그거예요.
뭐 일찍, 진짜 늦었을 때 일찍 도착하면 진짜,
아, 고, 예, 고마운 일이죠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돈을 벌고 하는 건 없잖아요.
안전운행하세요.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네. 비용은 똑같이 나오나요?
비용, 비용 거의 더 싸게 나오죠.
아, 더 싸죠? 싸,
왜냐하면 거리는 똑같지만 신호 대기를 안 하니까. 시간이 줄어드니까 더 싸게 나와요
그러니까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또.
안전운행하세요. 오백 미터 앞 여의나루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여의나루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저희 택시 회사 하나 만들 거예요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
택시 회사요?
예.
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저 같은, 저 같은 좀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양성을 할 거예요.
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 오백 미터 앞 지적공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그러면 월급도 좀 더 주세요. 그때는. <laughs>
그렇죠. 이제 요금 체계도 바꿀 거고요. 그러니까 기사가 같은 일을 하는데 일을 좀 덜 시킬 거예요.
삼백 미터 앞 지적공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우린 열두 시간 일하는데 열 시간은 일하지만. 근데 그건 안 될 거예요 아마. 법적인 것도 걸려 있고 뭐 손님들도 그래요. 만약에 거기서 여기 가시는데 내가 아까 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시-, 시간, 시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거보다 지금 분명히 줄었거든요.
네.
근데 그거는 저는 달리면서 아까도 봤지만 요리조리 이렇게 가요. 그죠?
네.
예? 무리하지 않고. 그러면서 한 오 분에서 십 분을 줄여요. 과속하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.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그러니까 그거죠. 손님을 최대한 내 택시 안에 조금 앉아있게 하는 거지. 내 택시 안에. 어? 그래야 손님도 좋고 나도 좋으니까.
그쵸.
근데 이거는 내가 좋은 게 아니라 손님 좋으라고 그러는 거야. 난 손님의 시간을 어쨌든 오 분에서 십 분 아껴주는 거니까. 지금도 제일 먼저 출발하잖아요.
네. 신호는 지키고.
신호지 그거. 먼저 출발해야지 포지션을 선점을 할 수가 있으니까.
이어서
맞아, 맞아.
예.
좌회전입니다.
운전도 굉장히 부드럽잖아요.
네네.
예.
과속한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.
예. 근데 그러면서 이제 돈을 조금 더 벌잖아요.
네.
그럼 우리 회사에 택시 기사들이 넘쳐나게 돼 있어요. 그렇잖아요.
그쵸. 복지가 좋으니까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그러면 다른 회사들은 우리 회사를 따라할 수밖에 없고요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러면 택시 회사 변하는 거예요.
나비 효과를 일으키시면서.
예. 그 중심에는 내가 있는 거예요.
그쵸.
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죠.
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
그래서 이제 거기서 딱 데뷔를 할 거예요, 내가.
<laughs>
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.
<laughs> 여기에요?
여기서 내릴게요. 지금 차 있나?
네, 아니에요. 예. 자, 일단 내리시면. 자, 봐봐요. 봐봐요. 내가 밀어드려. 그러면, 예, 밑으로 그냥, 쓱, 아니, 들지 말고 밑으로 쓱 끌어내려.
오!
아니, 그냥 쓱, 그렇지. 그렇지. 힘 들어요, 안 들어요?
아, 와! <laughs> 진짜 안 돼.
예, 예.
신기하다.
가요.
조심히 가세요. 안전운전하세요.
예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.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<laughs> 아우, 리액션 좋았는데.
결제요금 정산은 기존